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QL 스포티지 차량의 자동차 유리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정품으로 차음 센서, 습기, 차선까지 이렇게 있는 옵션이고요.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돌방으로 유리가 파손되셔서 자동차 유리 교체를 했고요. 지금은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 바로 차량의 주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유리들이 처지지 않도록 열처리 경화 건조를 공정 처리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네, 이렇게 열처리 경화 건조 자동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패널과 유리 사이에 접착제가, 자동차 전용 접착제가 들어가는데요. 그 자동차 접착제가 경화가 돼야 차량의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열처리 경화 건조를 통해서 차량의 출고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가 깨졌을 때는 이렇게 자동차 유리를 교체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뭐 작은 팁 같은 경우에는 유리 복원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크랙이 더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해주는 유리 복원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유리 교체를 하지 않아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또 좀 더 오래 유리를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외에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뭐 앞유리 열차단 썬팅, 그리고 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수리, 후진시 자동 비상등, 뭐 모바일 원격 시동기, 뭐 관련 전장 작업도 또 전문적으로 하는 한 25년 정도 된 업체인데요. 자동차 유리 교체 이외에 스포티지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수리에 관련된 자료나 아니면 금액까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 차량 자동차 유리 정품 유리 교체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차유리센터입니다.